드라마 세작이 회를 거듭할수록 흥미를 더해가고 있습니다. 지난 방송에서는 죽을 고비를 넘기고 삼 년 동안 이인을 향한 복수를 준비하던 강희수의 모습이 그려졌는데요. 오랜 기다림 끝에 기대령 선발이라는 절호의 기회가 찾아옵니다. 이인의 복심이 될 기대령 자리를 놓고 사마는 물론 모두가 누가 그 자리를 차지할 것인지 촉각을 세우게 되는데요. 이인은 승자 명단에서 강몽우의 이름을 보게 되고 강희수는 드디어 그토록 원망하던 이인과 마주하게 됩니다. 처음 이인은 강희수가 자신을 죽이러 왔다고 의심하게 되는데요. 자신 외에 뒷배를 만들고 거짓을 말하면 죽일 것이라 살벌한 경고를 날립니다. 왕대비는 자신의 사람을 기대령으로 만들려다가 실패하자 기대령이 된 강몽우의 뒷배가 되고자 하는데요. 이인의 눈을 피해 강희수에게 접근하는 왕대비. 이제부터 본격적인 강희수의 복수가 시작되는 것 같아 벌써부터 오늘 밤 이야기가 기다려지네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